이 사진이 지금 그 띄워둔 사진이 지난주에 그 탄핵 발의 청원 청문회 일 차 청문회 때 사진입니다. 어, 사진을 보시면 그 지금 법사위원장실에서 위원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지금 여기 회의장으로 들어오시는 그 모습이고요. 그 앞에 박은정 의원님이 서 계시고 그 앞에 전현희 의원님이 서 계세요. 결정적으로 지금 중심을 잃고 쓰러지는 장면입니다. 어, 근데 지금 전현희 의원님 그 뒤에 박은정 의원께서 이미 중심을 잃으셔가지고 그 뒤에 오시는 위원장님이 민 게 아닌가 싶어요. 예. 그런데 아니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회의 시작 전에 뭐 또 국민의힘 의원들을 고소한다, 고발한다 이렇게 하고 회의를 시작하시잖아요. 한번, 한번 보시죠. 예. 지금 그 주변에 언론에서 취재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서 계시고요. 우리 전현희 의원님과 앞에 지금 충돌을 하고 계시는 분은 아마 국회 경비를 담당하시는 분 같습니다. 그런데 부딪힌 부분이 아까 그 전 의원님이 다친 부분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기서 부딪힌 거는 다친 부분이 아닌 것 같고 저기서 부딪히면서 오른쪽으로 쓰러져요. 전현희 의원님이. 전 의원님이 분명히 그 화면을 보셨을 겁니다. 그 쓰러져 가지고 다치는 장면이 언론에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우리 전현희 의원님께서 전현희 의원님께서 아까 그 뭐 국민의힘 의원을 뭐 고소하겠다 고발하겠다 하시던데 다 그 동영상들을 보였을 겁니다. 다치는 장면은 저기서 부딪혀가지고 오른쪽으로 쓰러집니다. 쓰러져가지고 아마 카메라하고 부딪히면서 오른쪽 얼굴 부분을 다치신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. 예. 이런 상황을 가지고 또 우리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뭐 선, 국회 선진화법 운운하면서 어, 그걸 가지고 고소고발을 하겠다 하시는데 제가 이 화면을 굳이 띄우는 이유는 오늘 분명히 그 말씀을 하실 줄 알았어요. 하실 줄 알았고 그래서 분명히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 의원님들이 인지를 하시고 이에 맞지 않게 다른 사람을 고소하거나 하면은 그에 응당한 법적 책임이 따를 수 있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